승리하셨네 온사위는 고요하게 높이 찬양하라 찬양을 지어가라 행사해주시오 우리를 다녀오사 삶의 시동과 고통에서 승리를 안겨주셨다 승리하게 하셨다 여왕을 찬양하네 어, 우리 오늘 우리의 기쁨을 수를올리지고 승리하셨네 온땅이서 여왕을 높이 찬양하라 타나지려 상왕의 길에서 건져주시고 우리를 자녀로 삼아 주 주신 주신 사 승리하게 하셨다 양반하게와 영원하리 자라 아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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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기 귀에 입 원수를 음, 음, 물리치고 승리하셨다 우리를 자녀로 삼아 주신고일도와 기쁨으로 소망을 남겨 주셨다, 정리하게 하셨다. 아, 아멘. 나중에 주여와를 찬양. 아멘. 소망이나 궁궐이나 여와를 찬양합니다.